처음에 정치에 입문하시게 된 계기를 말씀해 주세요.
저는 제가 정치를 할 거라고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.
네.
그런데 검찰총장을 이제 부득이하게 사퇴를 할 수밖에 없었고, 그리고 이 문재인 정권을 아무리 봐도 처음에는 아, 이게 좀 주변에, 대통령 주변에 좀 문제 있는 사람들이 좀 있어서 그런 모양이다.
네.
어떻게든 그래도 검찰이 좀 잘 해가지고 좀 이런 문제들을 좀 잘 처리를 해 나가야 되겠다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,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정권의 그 좀 본질을 좀 많이 느끼게 되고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월성 원전 사건을 이제 원칙대로 처리를 해 나가는 과정에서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이제 검찰에 조정된 수사권이 다 이미 조정이 됐고, 그걸 이제 검찰도 받아들이고 새로운 시스템으로 나가고 있는데, 이제 아예 그거를 다 뺏겠다. 그래서 난 처음엔 농담하는 줄 알았습니다. 제가 이제 이거는 뭐 그 검사로서 검찰의 어떤 기득권과 관계되는 문제가 아니라 국가 사회를 유지해 나가는데 이제 최소한의 그 이런 시스템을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저는 이런 정권을 처음 봤습니다. 과거에 뭐 제가 그 여러 정부를 거쳐가면서 이런 뭐 사정 업무를 해왔지만 이런 걸 처음 봤고, 그래서 야, 이거 정말 심각하구나. 그래서 제가 대, 저 검찰총장을 그만둘 때에도 내가 어느 위치에 있든지 우리 국민을 보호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라고 말은 했습니다마는 그것도 선출직 뭐 정치인이 되겠다는 그런 뜻은 결코 아니었고, 뭐 다른 어떠한 어? 법치주의 운동을 하든지 뭐 이런 사회의 어떤 이런 운동을 통해 가지고라도 아, 이 잘못된 거는 좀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고 이런 사람들의 계속되는 집권은 어떤 식으로든 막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. 그러나 제가 당사자가 돼가지고 그 선봉에 서서 이런 대통령 후보가 되겠다는 생각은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. 이제 많은 분들의 얘기도 들었고 저도 국민들의 그 어떤 여론이라든가 이런 것이 직접 나서라. 제가 정치를 잘 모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도와줄 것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한번 그럼 앞장을 서야 되겠다 해서 무슨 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운명처럼 이렇게 쭉 그 남들이 보면 야, 그 권력 의지가 없이 정치할 수 있겠냐라는 얘기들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 권력 의지라는 게 국민을 위해서 이 정권을 반드시 교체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그게 바로 엄청난 권력 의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한 발 한 발 이렇게 정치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